오늘 소개할 아이템은 바로 Modern Fashion 남자 트렌디 발편한 슬리퍼 아쿠아 슈즈 샌들입니다. 이 슬리퍼는 봄부터 사계절 내내 착용 가능하답니다. 특히 방수 기능이 있어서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어요. 가볍고 튼튼한 EVA 소재로 제작되어 착화감이 정말 뛰어나고 발볼이 넓어 편안함을 더해줍니다. 게다가 밑창은 탈부착 가능해서 세척도 간편해요. 다양한 컬러 옵션도 매력적이죠. 여러분, 발편하고 스타일리시한 슬리퍼를 찾고 있다면 이 제품 강력 추천합니다. 덕분에 두 배로 행복해질 거예요. 누구나 반하게 되는 아이템 하나 소개해드릴게요. 더보누르 발편한 남자 슬리퍼예요. 이 슬리퍼는 EVA 쿠션이 탑재되어 있어 발에 착 감기고 편안함이 넘쳐요. 특히 아치 지지력이 뛰어나서 장시간 서 있어도 피로감이 덜하더라고요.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은 통기성이에요. 여름철에도 시원하게 신을 수 있어서 땀이 차지 않아요. 그리고 미끄럼 방지 설계로 비 오는 날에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덕분에 두 배로 행복해졌어요. 누구나 반하게 되는 아이템 하나 소개해드릴게요. 발캉스 남성용 족저근막 리커버리 무중력 쿠션 샌들이에요. 이 제품은 여름에 최적화된 디자인으로 블랙 계열 색상이라 어떤 스타일에도 잘 어울려요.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은 바로 쿠션감이에요. 발을 편안하게 감싸주고 장시간 착용해도 피로감이 덜하더라고요. 하지만 주의해야 할 점은 미끄러울 수 있다는 거예요. 비 오는 날에는 조심해야겠어요. 덕분에 두 배로 행복해졌어요.